네, 가파도 들어갑니다. 배가 알록달록하게 이쁘네요.
귀여워.
마르도가 빠뿅 절벽이구나. 아, 이거 멋진데?
근데 아무도 안 찍어.
야, 넌 뒷모습이 낫다.
다들 그래요.
이야, oh my god. 다르대요, 날씨가. 3월달에 너무 더워서 반팔 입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다 좀 냉해가 많더라고.
어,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게 윤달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윤달 때문에? 그래서 좀 춥구나. 그러니까 일교차가 이렇게 많이 크는구나.
네. 저 지지난주에 물건으로 갔는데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여기라고요? 우와, 이거 뭐야? 청보리밭이야?
근데? 가파도 청보리 좀 낮아요.
많이 났네.
응, 응. 오, 맥주가 이렇게 먹었구나. 쭉 내려가.
오!
좋아.
잘하네.
포토타임이에요?
네, 포토타임.
자, 다음. 밋밋하다. 좀 다른 표정 없어? 여기 어디야?
여기 완전 바닷속 같아요.
이거 어딘데?
카페래.
어.
아, 왜요? 가파도에 있는 사진관. 네. 네, 잘 안 보이네. 우리는 배가 고파서 짜장면, 가파도 오면 먹어야 되는 짜장면과 짬뽕 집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이없어서.
저희는 단체 회로 예약을 해서 뒤쪽 넓은 홀로 이동합니다. 가파도 왔으니까 청보리 막걸리 한 잔 부탁하겠습니다. 네, 짬뽕 비주얼이 끝내줍니다. 아, 이게 참소라, 뿔소라인데? 뿔소라도 들어있고요. 네, 짜장면. 뭐 짜장면은 뭐 별로 같고, 예, 짬뽕이 맛있어 보입니다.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세트를 열자.
설마. <laughs> 있으면 대박인데?
클린 가파도, 클린 가파도를 해서 쓰레기를
언제든 불러만 주세요.
청소합니다. 클린 백패킹 시작합니다.
저런 거 있잖아요. 일반 쓰레기 말고 약간, 일반 쓰레기 말고 약간 부표라든지 그 스티로폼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너무 바닷가 미끄러우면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요. 너무 네, 해안 쪽으로 갈 겁니다.
해안가 쪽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아.
네.
돌이야, 돌.
생년 줄 알았어.
어.
가파도 마을 갤러리존. 마을에 강당도 쓸 수 있고 갤러리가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공간입니다.
네.
저 맨 끝에 가면 맨 끝에서 찍어야.
네, 맨 끝에 가면. 네.
우리는 돌면서 가파도 교회길로 돌아보겠습니다.
아, 그 앞에도 청보리 맞아요.
아, 근데 너무 작잖아요, 거기는.
아, 그 사이즈가.
네.
네.
지금 얘네는 지금 익어서 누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익어서 누렇게 되고. 그거 뭐야? 4월 중순에 와야 되는 거야? 청보리 보려면 진짜?
청보리 축제가 저번 주까지.
아, 저번 주까지였어?
왜?
차도 완전히 예술이네.
앞에가 찔고요. 뒤에 있는 분이 빵입니다.
I know you feel this movement right here. You just be vibing, reaching, reaching for something within you. I know you feel this movement right here. You just be vibing, reaching, reaching for something within you.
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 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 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 너의 눈만 바라봐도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
저분이 열쇠님 닮았어? 가파도 학교입니다. 초등학교. 있는 거 아니야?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돌로 돌담이 있는 보건소. 가파도 보건소 이쁘네요. 돌담이 이쁘다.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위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저녁이 되니까 더 이곳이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 사진관도 낮에는 빛이 너무 환해서 안 보이는데 빛이 쫙 나오니까 이뻐지는 사진관입니다. 돌에는 또 빛이 또 중간에 나 있고요. 빛이 중간에 있어가지고 편하게 길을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파도의 마스코트 임신도 깨 <laughs> 머리 <laughs> 그리고 눈썹이 또 이쁘게 화장을 했네요. <laughs> 귀여워요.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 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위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 손을 잡아줘, 꼭 끌어안아줘. 내가 더 세게 너를 끌어안을게. 네가 너무 좋아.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 손을 잡아줘.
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 원래 이맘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 yeah.
자, 커피 배달이에요? 하나님 커피 배달 하고 있습니다.
야, 커피 배달부 마음에 안 들어서 환불.
환불? 커피.
아, 그렇게
캔이구나. 캔에 있는 한라봉.
아꼬니 유튜브예요?
주문 잘못한 줄 알았어, 처음에.
예.
아, 그렇구나.